아이 돌볼 자격이 없는 사람 같은데 어떻게 아이를 돌보게 됐는지.
바로 딱 그 지점이 문제입니다.
예.
흔히 베이비시터라고 불리는 위탁모의 경우에 현재 관리하는 시스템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허가나 인증 절차 없이 아무나 위탁모가 될 수 있고요. 관리나 규제를 받고 있지 않아요.
그 미국 같은 경우는요. 아이를 그냥 집에 놔두고 부모가 외출, 무단 외출을 해버리면 이웃에 살고 있는 이웃에서 먼저 발견할 거 아니에요?
음.
네.
그 경우에 이제 신고를 하도록 의무화돼 있어요.
어.
그러니까 안 하면 그 처벌받도록 돼 있어요.
신고 안 하면 어떻게 됩니까? 아.
의무적으로 저 신고를 해야 되는 책임자로 돼 있거든, 규정돼 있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이웃은 포함이 안 돼 있습니다.
네.
예.
음. 자, 그렇다면 이 끔찍한 괴물 위탁모의 학대를 이웃들은 알고 있었을까요? 취재 결과 이 위탁모에 대한 학대 의심 신고가 다섯 번이나 있었습니다. 끔찍한 진실은 더 있었습니다.
야, 참.
김 씨가 위탁모 일을 한 건 올해로 칠 년째였습니다. 효준이는 김 씨가 이 년 전에 돌보던 아이였는데요.
아유.
효준이 엄마는 스물세 살에 혼자 아이를 낳았습니다.
엄마, 나도.
미혼모 시설에서 나오자 당장 아이를 돌봐줄 사람이 없었답니다.
아, 너무 안 됐다.
효준이 엄마 역시 인터넷을 통해 위탁모 김 씨를 만났습니다. 오른쪽 여성이 위탁모 김 씨인데요.
아.
어, 아이하고 굉장히 친해 보이고 가까워 보이는데요.
엄마는 아이들 생일까지 살뜰히 챙겼던 김 씨를 굳게 믿었는데요.
자기가 한눈판 빨래한다고 한눈판 사이에 애기가 쳐가지고 화상을 입었다. 그래서 아, 많이 다쳤냐. 그러다가 자기도 너무 놀래가지고 바로 얘기는 못했다고. 알겠다고 하고 병원 갔는데 너무 이제 심한 거예요.
아이고.
아유, 진짜 말도 안 돼.
이 화상을 일부러 그런 거예요?
아이고, 이게 뭐야, 이게? 아우.
네, 수사 결과 김 씨가 그랬다고 합니다.
말도 안, 아.
아, 이거 진짜.
아유, 이거.
하하.
아, 진짜 악마네요.
아유.
이번에 일부러 그랬다는 걸 알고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음. 아니, 자기가 그래놓고선.
당시 양육비가 밀려있는 상태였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김 씨는 아이를 뜨거운 물속으로 밀어 넣었답니다.
참 기가 막히다.
여기밖에 없어요. 지금 흉터는 아까 여기 이렇게 슝 여기랑 여기밖에 없어요. 잘 안 보여요.
그런데 다시 생각하니 좀 이상한 구석이 있다는데요.
제가 이제 한부모여가지고 나라에서 이제 그걸 병원 비용을 지원을 받았어요. 근데 이런 받는 제도가 있으니까 이런 걸 받아라.
어.
그런 거예요.
자기가
자기가 일부러 화상을 입혀놓고서 그때는 몰랐으니까 저는 감사한 거죠. 그런 걸 알려줘가지고.
병원비 지원을 받아내게 하려고 계획적으로 그런 건 아니었을까.
아, 진짜.
아이가 다행히 지금은 밝고 아주 건강하죠.
아, 정말 다행이네요.
비상식적인 태도는 서원이를 학대하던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떻게 학대를 하고 있으면서 옷이 필요하다고, 밥 잘 먹는다고 사진 찍어 보낸 것도 예전에 찍어놓은 걸 보냈을 거 아니에요. 그거 생각하면은.
잘 지낸다던 그때 서원이는 굶고 있었습니다. 김 씨가 보내준 사진을 보고는 상상할 수 없는 일. 서른두 시간 동안 서원이를 방치한 뒤 응급실에 갔을 때도 김 씨는 울면서 전화했답니다.
자기가 그렇게 만들어가지고 서원이가 수술을 받고 병원에 있게 됐는데도 아무렇지도 않게 연락 와가지고 서원이 상태는 어때요?
자기 엄마도 상태가 안 좋아서 기적적으로 살아났다고.
어, 힘내시라고 기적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이런 식으로 문자가 온 거예요.
음.
에이, 저런 사람이
어.
이런 사람이 어떻게...
저런 사람이 베이비시터가.
야, 좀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네요.
네, 완전히.
그녀의 두 얼굴은 대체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이 피의자 자체도 우울증으로 정신과 치료를 십여 년 이상 받아온 사람이고 예전에 폐쇄병동에 입원했던 전력도 있습니다. 자해 시도도 했었고, 그래서 참 아이를 키우기에는 부적절한 상황인데 또 본인이 막 화가 나면 주체할 수 없어서.
우울증이어도 아이는 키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도가 너무 심했던 거죠.
그럼에도 계속 위탁모 일을 한 거 아니에요?
그런 거죠.
맞습니다. 그동안 몇 명의 아이가 그녀의 손을 거치면서 이런 일을 겪었을까요? 어린 생명이 목숨을 잃는 동안 어른들은 정말 아무것도 몰랐을까요?
이 피의자에 대해서 여러 차례 의심 신고가 있었지만 그 좀 애매하다, 판단하기가 애매하다라고 해서 그 경찰에 정식으로 수사하고 입건되지 않은 사례들이 여러 번 있었던 것이 조금 안타까운 상황이고요.
처음 위탁모가 아동학대 의심으로 신고된 건 이 년 전이었습니다. 그동안 집에 경찰이 다녀간 것도 두 번이었답니다.
아동학대 신고가 다섯 건이 있었다는데 그 첫 번째 신고 대상자가 였던 거죠. 그때 저 애기 지원 그 받을 때 상담했던 그 사회복지사분인가?
아.
그분이 신고를 한 거였더라고요. 그것도 처음 알았어요. 신고가 들어갔다고 한 것도 이번에 처음 한 거예요.
이상하네요.
그 애가 화상을 입었는데 이게 아무래도 아동학대 같은데요.
옆집 애가 너무 자지러지게 울어요. 어, 저번에 그 애기 울음소리가 또 나요.
두세 살쯤 되는 애기가 너무 불쌍하게 우는 거예요.
음.
왜 처리가 안 됐지?
다섯 번의 신고 모두 왜 아무 소용이 없던 걸까요?
한 번 나가서 끝낸 게 아니고 계속적으로 불시에 방문하고 하면서 계속 관리를 하던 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워낙 어, 집안도 깔끔하고 뭐 애하고도 유착관계도 형성이 돼 있고 하다 보니까 발견하기가 용이하지가 않았던 거예요.
김 씨는 매번 강하게 부인했고 뚜렷한 혐의가 없어 수사를 할 수 없었다는데요.
묻혔을 겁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본격적인 수사 자체가 진행되기가 어려웠어요.
또 그렇게 넘어갈 뻔했습니다.
안 했으면 아마 그냥 묻혔을 거예요. 위탁을 했는데 그냥 사고가 나서 사고사로 묻혔을 겁니다. 신고 의무자의 역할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이번 기회에 좀 저도 다시 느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너무 짧고 안타까운 삶이었습니다. 사랑스런 서원이는 부모 곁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디선가 또 다른 서원이가 울고 있을지 모릅니다.